안녕하세요, 멘토님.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자, 어느 종목이세요?
아난티, 아난티.
네. 아난티 사셨어요?
네, 육천이백 원 이십 퍼센트입니다.
네, 왜? 아, 이 종목도 되게 어려운 종목이죠. 그죠? 어, 어려운 종목이에요.
예, 너무 저평가돼 있어요, 사실은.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저평가돼 있어요. 근데 왜 저평가돼 있냐라고 했을 때는 이 아난티는 그동안 왜 움직였냐면 어, 이게 대북주도 엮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뭐 인식에는 무조건 대북주예요.
네.
그래서 북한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 그러면 막 급등하고, 이거 한번 보죠.
네.
여기 보면 뭐 이렇게 급등 나오는 때 있죠. 여기는 이제 대북 이슈가 있을 때예요.
네.
여기 막 탁 움직이고 또 여기.
네.
그 아난티 같은 경우는 어, 너무 이게 저평가돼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우리 인식성에는 그냥 대북주야. 이게 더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 베이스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대북 관련주로 보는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이게 좀 이 회사한테 악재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이슈가 없으면 안 움직여요, 사실. 그죠? 어, 그다음에 대북 관계, 이제 북한과의 관계가 안 좋으면 또 주가가 술술 빠져요.
네.
어, 그런 거가 있는데, 아, 이번에 이제, 어, 서두에도, 아까도 방송하기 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게, 어, 놀자주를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네.
어, 이게 이제 움직임이 있을 거예요.
네.
이제, 이제 십일월, 십이월 내년까지는 이 놀자 관련주들이 있거든요. 그동안 소외됐던 이런 우리가 어, 여행 가고 막 우리가 막 어, 여행 가고 막 놀러 가고 그다음에 막 어, 음악 듣고 막 이런 소비 섹터들 있잖아요. 이런 게 살아날 거라고 전 개인적으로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끌고 가도 돼요.
네.
그냥 쭉 끌고 가는 거 어떨까요? 좀 추가 매수해도 될 것 같거든요.
아니, 사실은 멘토님, 저번에 제가 작년에 구천 원이 왔을 때도 안 팔았거든요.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구천 원의 반은 사천오백 원이라고 보고 사천오백 원을 바닥을 잡았어요.
네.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오십 퍼센트.
그랬는데, 예, 예.
네.
그러니까 주식은 악재에 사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 떨어질 때 사천오백 원을 짚고 그 다음 날 음봉이 양봉을 다 감싸더라고요.
네. 아, 네, 잘하셨네요. 네.
그래서 제가 예, 예, 예. 막장에 십 퍼센트를 담았어요. 사천칠백 원에 따로 다른 계좌로.
아, 네. 네네네, 잘하셨어요.
예. 그랬는데 그거는 지금 수익 중이잖아요.
아, 네, 맞아요.
어쨌든.
네네.
예, 예. 그걸 또 이렇게 팔아야, 팔아서 또 이거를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다 홀딩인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아, 그 팔고 가야 돼요. 어, 왜, 네, 왜, 왜 그러냐면 얘가 주도주가 아니잖아요.
일단 팔까요? <laughs>
시장의 중심이 주는 아니에요. 그죠? 일단 이제 우리가 이제 볼 때 이 종목은 이제 저가의 매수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지 이 종목은 이제 주도주는 아니에요.
네. 네.
주도 섹터라고 하는 거는 시장의 중심이 되는 주식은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챙겨면서 나와야 돼요. 이해됐죠? 이 종목이 막 딱 치고 가긴 어려워요. 근데 이제 이 기술적 반등이라 들어요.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발 매수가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그 공간을 노려서 나오는 게 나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수익 중인 거는 수익을 챙기면서 나오는 게 나아요.
그래서 계속 트레이드, 네, 네, 챙기고 나오는 게 나아요.
수익을 챙기고 이쪽, 예, 이쪽 이십 퍼센트짜리는 그냥 가서 홀딩해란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예, 이거 트레이딩은 한 것들은 수익을 챙기면서 나오는 게 낫고요. 기존 이쪽에 있는 거는 좀 끌고 가는 게 낫고요.
네.
그렇게 우리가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트럼프주가 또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안 그래도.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정치, 이게, 이게 정치 테마로 막 움직여서 이게 트럼프가 지지율이 이제 높아지면 어, 최근에 이제 어제, 어제, 어제도 보면 대북 관련주들 많이 움직였어요. 일신석재 막 거의 상원자리까지 움직이고요.
그렇죠.
어, 이런 종목들이 이제 움직여요. 근데 이게 오래 못 가기 때문에 예, 트레이딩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다른 계좌를 산 거는 수익 좀 팔고 나오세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근데 사실 아난티는 오른 것도 없는데.
네, 맞아요. 그래도 이제 시장 대비 어제 뭐, 어제 뭐 한 육 퍼센트 올랐잖아요.
네.
그래서 뭐 시장보다는 시장 대비 좀 강했다 이렇게 보면 되죠.
네.
한 번 더 위로 있어요.
네.
그때 팔고 나오면 돼요. 오천오백 원 라인에 팔고 나오세요. 그 종목은. 그렇게 한번 대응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